미국 해군의 역사 속에는 특별한 배가 있습니다. 그 배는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한 나라의 상징이 되었고 국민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바로 USS 컨스티튜션, 그리고 사람들은 이 배를 오래된 철옹성이라는 뜻의 올드 아이언사이드라고 불렀습니다. 1797년에 진수된 이 배는 지금까지도 살아남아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역 군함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야기는 미국이 독립을 얻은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젊은 나라는 강력한 해군력이 필요했습니다. 유럽의 강대국들을 보면서 미국 지도자들은 해군이 없다면 언제든지 다시 침략을 받을 수 있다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6척의 대형 전함을 건조하기로 결정했고 그중 하나가 바로 USS 컨스티튜션이었습니다. 배의 설계는 조슈아 험프리스라는 뛰어난 조선 기술자가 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튼튼한 배를 만들기보다 속도와 힘을 동시에 가진 혁신적인 설계를 했습니다. 영국의 전함보다 크지만 빠른 프리깃보다 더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배. 그것이 바로 USS 컨스티튜션이었습니다. 보스턴에서 건조될 당시 사람들은 미국이 과연 이런 거대한 배를 만들 수 있을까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배는 사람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위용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체에는 특별히 단단한 참나무가 사용되었고 이 강력한 목재 덕분에 후에 포탄이 튕겨나가는 기적 같은 장면들이 연출되었습니다. 적들은 포탄이 맞아도 배가 끄떡없는 것을 보고 마치 철로 만든 것 같다며 경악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드 아이언사이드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1812년 미영 전쟁에서 USS 컨스티튜션은 미국 해군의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유명한 전투는 영국의 HMS 게리에르와의 전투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함포 사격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고 영국 군함의 돛대는 차례로 쓰러졌습니다. 전투는 일방적으로 흘렀고 결국 HMS 게리에르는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은 환호했고 언론은 올드 아이언사이드가 불패의 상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USS 컨스티튜션은 수많은 해전에서 활약하며 명성을 쌓았습니다. 국민들은 이 배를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독립과 자유를 지켜낸 영웅으로 여겼습니다. 시인들은 배에 대해 시를 쓰고 음악가들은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올드 아이언사이드는 단순한 나무와 철의 배가 아니라 미국 정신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배가 노후해지자 일부에서는 퇴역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국민들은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이 배는 단순한 전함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라고 외쳤습니다. 결국 정부는 이 배를 보존하기로 결정했고 올드 아이언사이드는 미국의 자존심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오늘날 USS 컨스티튜션은 보스턴 항구에 정박해 있으며 여전히 미 해군에 소속된 현역 배입니다. 물론 전투 임무를 수행하지는 않지만 상징적인 존재로 미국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이 배를 보기 위해 찾아오며 마치 18세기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미국 해군의 역사 속에는 특별한 배가 있습니다. 그 배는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한 나라의 상징이 되었고 국민의 자부심이 되었습니다.
바로 USS 컨스티튜션. 그리고 사람들은 이 배를 오래된 철옹성이라는 뜻의 올드 아이언사이드라고 불렀습니다. 1797년에 진수된 이 배는 지금까지도 살아남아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역 군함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배의 이야기는 미국이 독립을 얻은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젊은 나라는 강력한 해군력이 필요했습니다. 유럽의 강대국들을 보면서 미국 지도자들은 해군이 없다면 언제든지 다시 침략을 받을 수 있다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6척의 대형 전함을 건조하기로 결정했고 그중 하나가 바로 USS 컨스티튜션이었습니다. 배의 설계는 조슈아 험프리스라는 뛰어난 조선 기술자가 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튼튼한 배를 만들기보다 속도와 힘을 동시에 가진 혁신적인 설계를 했습니다. 영국의 전함보다 크지만 빠른 프리깃보다 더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는 배. 그것이 바로 USS 컨스티튜션이었습니다. 보스턴에서 건조될 당시 사람들은 미국이 과연 이런 거대한 배를 만들 수 있을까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완성된 배는 사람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위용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체에는 특별히 단단한 참나무가 사용되었고 이 강력한 목재 덕분에 후에 포탄이 튕겨나가는 기적 같은 장면들이 연출되었습니다. 적들은 포탄이 맞아도 배가 끄떡없는 것을 보고 마치 철로 만든 것 같다며 경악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올드 아이언사이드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1812년 미영 전쟁에서 USS 컨스티튜션은 미국 해군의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특히 유명한 전투는 영국의 HMS 게리에르와의 전투였습니다. 당시 미국의 함포 사격은 놀라울 정도로 정확했고 영국 군함의 돛대는 차례로 쓰러졌습니다. 전투는 일방적으로 흘렀고 결국 HMS 게리에르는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은 환호했고 언론은 올드 아이언사이드가 불패의 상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USS 컨스티튜션은 수많은 해전에서 활약하며 명성을 쌓았습니다. 국민들은 이 배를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독립과 자유를 지켜낸 영웅으로 여겼습니다. 시인들은 배에 대해 시를 쓰고 음악가들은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올드 아이언사이드는 단순한 나무와 철의 배가 아니라 미국 정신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배가 노후해지자 일부에서는 폐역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국민들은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사람들은 거리로 나와 이 배는 단순한 전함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라고 외쳤습니다. 결국 정부는 이 배를 보존하기로 결정했고 올드 아이언사이드는 미국의 자존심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오늘날 USS 컨스티튜션은 보스턴 항구에 정박해 있으며 여전히 미 해군에 소속된 현역 배입니다. 물론 전투 임무를 수행하지는 않지만 상징적인 존재로 미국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이 배를 보기 위해 찾아오며 마치 18세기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